자, 봅시다. 삼백팔십오 번부터 있는 유형인데요. 여기는 이제 어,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하셔서 어, 그 두 개의 식을 써놓고선 뭔가 비교하는, 그러니까 연립 형태의 어, 그런 어, 문제들을 모아놓은 유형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S가, S가 원의 넓이거든. 그럼 S는 파이 r 제곱, 반지름 r이니까 r이라고 하면, r이라고 하면 자, 원의 둘레를 L이라고 하는데, 그럼 L은 어, 이 파이 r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수도관의 기울기, 요거 기울기는 I, 그리고 속력은 V라고 한대. 자, 그래서 여기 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L분의 S가 있잖아요. 우리 L분의 S는 이거 나눠주시면 여기 파이 하나, R 하나 이렇게 약분되면 이분의 R이죠. 그럼 요거 쓸 때 식을 요렇게 그냥 써놓는 게 나을 것 같아. V는 C 곱하기 이분의 R의 삼분의 이 제곱, 그리고 곱하기 I의 이분의 일 제곱. 요거는 루트 이분의 루트 I 이렇게 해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되는 식이고요. 자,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A하고 B인 그런 수도관이 있는데, 자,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각각, 자, 그때의 속력이 브이에이, 브이비래. 그러면 자, 브이에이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C 곱하기 자, 이분의 반지름이 A고요. A랑 관련된 건 다 A고, 자, 삼분의 이 승 곱하기, 자, 여기가 바, 기울기가 영 점 영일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영일에 이분의 일 제곱 요렇게, 그죠? 어, 그러면 요거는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쓰자. 그 다음 자, 브이비는 C에 이분의 B의 삼분의 이 승 곱하기 요게 영 점 영사니까 영 점 영사에 이분의 일 제곱. 그래서 자, 얘네 둘이를 나눈 게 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얘네 둘이 나눠, 이렇게 나눠, 그죠? 그러면 이래. 그럼 요거 나누는데, 그럼 여기 C는 약분할 거고, 봐봐, 여기 삼분의 이 제곱끼리 똑같은 애들은 같이 묶어서 쓰면 되잖아. 이거 다 곱하기들 연결이니까 한꺼번에 하시면 요게 이분의 B 분의 이분의 A면 요거 이 곱해서 번분수 해결, 그냥 B분의 A죠. 그럼 요만큼은 요만큼은 자, b분의 a의 이 분, 아이고, 삼분의 이 제곱이고요. 자, 여기도 요만큼도 보면 똑같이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근데 얘네들은 지금 사분의 일이니까, 그죠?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 제곱이거든. 그럼 요거 루트 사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로 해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요 뒤에는 그냥 이분의 일이야. 그게 이래. 그럼 양변에 이 곱해주시면 b분의 a의 삼분의 이 제곱은 사가 될 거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b분의 a는 사의 이분의 삼 제곱. 그러면 얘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이죠. 요거 사가 이의 제곱이라서 요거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이렇게 하면 됐죠. 그래서 어, 아, 이십칠이 아니지. 미안해요. 이의 세제곱이면 팔이죠. 왜 정답이 없나 했네. 그죠? 자, 삼 번 이렇게 해주시고요. 삼백팔십육 번 가봅시다. 삼백팔십육 번은요. 음, 자, 나와 있는 식 읽어보시고요. 자, 자외선 차단 지수가 S. 여기는 시간은 T. 그래서 시간과 차단 지수의 관계가 이렇대. 자, 그래서 한 시간, 여덟 시간일 때 각각의 차단 지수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한대요. 그러면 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 자, 한 시간의 차단 지수는 이의 에스 원 제곱 이렇게 에스 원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덟 시간은 m 곱하기 이의 에스 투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자, 구하는 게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잖아. 그러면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빼고 싶어. 밑이 같으니까 나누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일은 m 곱하기 이의 에스 원 제곱을 밑에다 쓴 다음에 나누기 이렇게 해버리자. 나누기라는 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죠. 그죠? 그럼 여기는 팔이고요. 여기는 m이 약분되고 요게 이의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 제곱 이렇게 되고, 요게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 정답은 그냥 삼으로 해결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삼백팔십칠 번. 여기도 봅시다. 여기 이가 있고, 그죠? 에너지, 지진 에너지가 이고요. 어, 여기 지진의 규모가 M이래요. 자, 그러면 규모 구랑 규모 오 어, 해서 지진 에너지가 P배만큼 더 강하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지진 규모 구에, 어, 규모 구의 어, 에너지는 이 구라고 씁시다. 이의 구. 그러니까 여기다 설명이 이의 구는 자, 지진 규모 오의 에너지 이의 오보다 P배 더 강하다. 요거에 곱하기 P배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제 P를 구할 때는 이게 이의 오분의 이의 구를 구하는 거야. 그쵸? 어, 난 요걸 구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돼. 그럼 여기서 일단 써보자. 주어진 식에 있는 대로, 자, 이의 구는 지진 규모 구인 거. 그러면 십일 점 사 플러스 일 점 오 곱하기 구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로그 이의 오는, 자, 여기는 십일 점 사 플러스 일 점 오의 규모 오짜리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이 두 식을 뺐을 때 구할 수 있겠죠. 됐죠? 변끼리 빼면, 자, 좌변이 우리가 구하는 로그 이거분의 이거니까 p, 로그 p는, 자, 요거 빼면 이거 없어지고요. 여기서 이걸 빼면은 일 점 오로 묶어서 구 빼기 오니까 사니까 요게 육이거든. 그럼 p는 십의 여섯 제곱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되셨죠? 요렇게 하시고요. 자, 삼백팔십팔 번이네요. 삼팔팔. 자, 요 놈은 어, 여기도 방금 했던 것처럼 뭐 에너지랑 규모가 있네요. E가 에너지고 M이 규모예요. 자, 어, 여기는 친절하게 구짜리가 이, 일, 오 점 오짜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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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이원이 이투의 K, 아이고, 이투의 K배래. 그럼 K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K는 이투분의 이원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써봅시다. 로그 이원은 이원은 지진 규모 구짜리 십일 점 팔 더하기 일 점 오 곱하기 구. 자, 여기 로그 이투는 자, 십일 점 팔 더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여기가 오 점 오. 그쵸? 자, 그래서 얘네 둘이를 이제 빼면 우리가 원하는 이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좌변은 로그 K는 빼서 없어지고요. 여기가 이제 일 점 오 곱하기 구 빼기 오 점 오니까 이게 삼 점 오거든. 그럼 요걸 계산하시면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칠이니까, 그죠? 어, 사분의 이십일.
요거를 다시 소수로 쓰면은 오 점 이오 구요. 아, 여기 이게 있네. 그죠? 그러면 오 더하기 영 점 이오로 볼 수 있으니까 요게 로그 일 점 칠칠이잖아. 그리고 얘는 로그 십의 다섯 제곱이고, 그죠? 얘는 로그 일 점 칠칠이니까 이거 이렇게 안 써, 안 쓰고 더하기니까 이렇게 곱하기 일 점 칠칠 바로 할 수 있나요? 이걸 좀 이쁘게 쓰면 원래 이렇게 쓰는 거지. 일 점 칠칠 곱하기 십의 다섯 제곱. 그죠? 요게 로그 일 점 칠칠, 요거는 십의 다섯 제곱. 이렇게 한 번에 쓰시면 되겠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K는 여기 있는 진수가 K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정답은 일 점 칠칠 곱하기 십의 다섯 제곱으로 써주시면 돼요. 됐죠? 자, 삼백팔십구 번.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두께가 D, 두께 D. 자, X선의 세기를 아이 제로. 자, 통과하여 나온 X선의 세기를 I. 이게, 이게 통과돼서 나온 세기 말하는 거야. 자, 그리고 흡수 계수는 알파래. 알파는 상수란 얘기, 아, 상수는 아닌구나. 흡수 계수가 알파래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떤 물체 A가 있고, 자, 물체 B가 있어. 같은 세기의 X선을 쏠 때, 자, 나온 거, 통과해서 나온 게 K배래. 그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자, 통과해서 나온 거는 우리가, 아, I, 그러니까 그 같은 세기의 X선을 쏜다고 했잖아. 그러면 그 세기는 동일한 거니까 요 같은 세기의 쏜 X선, 쏘아 놓은 거는 그냥 아이 제로 요걸로 똑같이 쓰시고요. 요 통과해서 나온 거를 이렇게 합시다. A를 통과해서 나온 거는 아이에이 이렇게 쓰고, B를 통과해서 나온 녀석의 세기는, X선의 세기는 아이비라고 쓰시고, 이렇게 써봅시다. 그랬을 때, 자, 얘는 아이에이는, 그죠? 아이에이는 아이비의 K배다. 아이비의 K배다. 아이고, K배다 이거잖아. 그래서 구하는 게, 우리가 구하는 거는 K인데, K가 아이비분의 아이에이를 구하는 거죠. 오케이? 자, 구하는 건 이거야. 그러면 여기에 이제 식을 있는 대로 쓸 건데, 있는 대로 쓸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흡수계수가 얼마예요? 여기, 여기. 흡수계수가 삼. 그러니까 물체 A부터. 자, 흡수계수가 삼은, 자, D, 두께가 D, 이 점 삼 분의 이 점 삼 괄호하고 로그 아이 제로는 똑같다고 했고요. 마이너스 여기가 I, I가 아니라 로그 아이에이 요렇게 되는 거죠. 괜찮죠? 자, 그러면 요거는 일이고 일이고 됐죠? 어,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삼은 I, I가 왜 나와? <laughs> 로그인데 자꾸 로그 아이 제로 마이너스 로그 아이에이 요렇게 쓸 거예요. 이 상태 그냥 냅둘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음, 어, 어디 갔어? 흡수세기 어디 있어? 흡수, 흡수계수가 사 점 육. 자, 요거 흡수계수가 사 점 육이고 두께가 삼 밀리미터래. 그러면은 삼분의 이 점 삼. 그리고 요렇게 하시면 로그 아이 제로 빼기 로그 아이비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는 이제 요 앞에 거를 양변에 딱 나눠주면 이 점 삼분의 삼 요렇게 곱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요렇게 약분하면 여기 이라서 여기가 육이 돼요. 육. 육, 육은 로그 아이 제로 빼기 로그 아이비 이렇게 될 거고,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아이비분의 아이 제로. 그럼 아이비는 뺄 거고 아이에이는 더하는 거지. 그런 형태인 거야. 그러니까 요 두 식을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위에 걸 뺄 거예요. 위에 걸 뺄 거야. 위에 걸 빼야 돼. 그래야 여기 좌변은 삼이고요. 요거랑 요거랑은 똑같은 거니까 없어지고요. 요 위에 걸 빼니까 여기가 플러스 그 로그 i 빼기 로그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아이고, 로그 아이비분의 아이에이니까 로그 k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러면 삼이 로그 k니까 k는 십의 세제곱. 정답은 오 번에 있네요. 천. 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맞춰서 하시면 돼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 맞아요. 근데 잘 찾아서 꼼꼼하게 쓰고 계산만 잘 연습, 연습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긴 해요. 어, 자, 삼백구십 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 방법이 그냥 단순하니까 그런 거예요. 방법은 단순한데 계산이 어려운 거야.
<laughs> 좀 그러네요. 자, 지면으로부터 에이치 원 높이에, 높이에서 풍속이 브이 원이고, 자, 그러니까 H는 높이고, H는 높이고, 어, V는 풍속이래. 그죠? 음. 자, 그리고 K는 대기 안정도 계수래. 대기 안정도 계수. 자, 그리고 H가, 에이치 투가 더 높으네. 음, 그렇군요. 그랬을 때, 어, 어, 여기 이렇게 써있네. A 지역에서 십팔 미터와 오십사 미터. 얘가 에이치 투겠지. 요건 에이치 원. 자, 풍속이 얘가 브이 투, 얘가 브이 원. 그죠? 그러니까 A 지역 계수가 있을 거야. 그죠? 그리고 B 지역도 요걸로 가지고, 음, 계수, 안정도 계수를 구할 수 있는데, 그 두 지역의 대기 안정도 계수 K가 서로 같았대. 어, 그렇구나. 그럼 얘는 일단 써봅시다. A 지역을 먼저 써볼게. A 지역. 자, A 지역 있는 대로 써봅시다. 자, 요 브이 투 속력, 속력, 요거 뒤에 거 속력. 자, 십, 은, 브이 원, 브이 원 요거 이 곱하기, 자, 에이치 원이 낮은 높이 십팔 미터 분의, 자, 에이치 투는 높은 거 오십사 미터에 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어, 여기 이니까 요, 요, 요게 오네. 어, 그리고 요거는 약분하면은 일분의 삼이니까, 그쵸? 그러면 삼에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이 제곱이 얼마냐면 오라는 뜻이거든. 여기 이로 나눠주면 오. 어, 그러면 그냥 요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게 로그 삼에 오잖아요. 약간 요런 식으로 정리해 놓고 K 구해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요만큼이 이거다라는 것만 써, 써놔 봅시다. 어, 어떻게, 어떻게 정리할지는 여기 B 지역의 식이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테니까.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죠? 자, 어, 브이 투가 뒤에 거 속력, 자, B는 자, 앞에 속력 A 곱하기, 자, 여기가 높이가 어, 십이분의 백팔로 쓰는 거죠. 십이분의 백팔, 요놈의 몇 제곱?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이 제곱. 요거는 똑같은 거야. 그죠? 어, 그죠? 자, 그러면 어, 요거 정리를 해보자. 그 A분의 B를 구하는 거네, 거기다가. 그럼 나누면은 그냥 바로 A분의 B는 요걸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약분하면 여기 구잖아요. 헉, 삼의 제곱이네. 아, 이거 쉽네, 그러면. 그럼 뭐야? 삼의 제곱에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이 제곱인데 얘네 둘이 바꿨으면, 그죠? 삼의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이 제곱의 제곱이니까 요게 그냥 오잖아. 요거 굳이 바꿀 필요도 없었네. 그죠? 얘가 오잖아. 그럼 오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십오라고 정답 해주시면 되죠. 야, 이거 엄청 쉽네. 그죠? <laughs> 자, 오히려 쉬웠어. 됐죠? 자, 그 다음 삼백구십일 번. 되게 식이 복잡해 보이는 것 같아서 어려운 줄 알았는데 쉬웠어요. 자, 여기는 이제 별의 등급과 밝기, 여기 등급과 밝기 이렇게 돼 있네요. 어, 그 봅시다. 그러면 상, 삼 등급의, 에이, 삼 등급의 별의 밝기. 그러면 요거는 아이 쓰리 이렇게 쓸까요? 자, 육 등급의 별의 밝기 아이 식스 이렇게 쓸까요? 그러면 아이 쓰리는 아이 식스의 몇 배인가요? 이렇게 K배라고 하면, 자, 이 K는 이렇게 아이 식스분의 아이 쓰리 요걸 구하라는 거지. 어? 그죠? 그럼 써봅시다. 삼 등급, 삼 등급, 등급이 여기 M이니까 M에다가 씁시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로그 아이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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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그죠? 자, 그 다음 C. 자, 육 등급, 육 등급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로그 아이 식스. 자, 더하기 C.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어, 이렇게 나눈 거. 그죠? 나눈 거. 근데 여기 계수가 똑같으니까, 그죠? 여기 계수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둘이, 어, 빼기를 하면 그러면 나눈 거 나오겠지? 그래서 뺄 거야. 자, 요 밑에 거 그냥 뺍시다. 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로 묶으면 얘 빼기 얘니까 로그 K 요렇게 될 거야. 이해돼요? 그죠? 어, 이것 빼기 이걸 하는데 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로 묶으면 얘 빼기 얘를 하는 거잖아. 인수분해 한다는 거야. 그리고 C는 없어져. 그러면 자, 로그 K가 양변에 곱하면 오분의 육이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럼 오분의 육이면은 얼마예요? 아니, 그냥 오분의 육이 아니라 그냥, 음, K는 이렇게 하는 거죠. 십의 오분의 육 제곱인데 문제에서 여기가 십의 오분의 이 제곱을 이분의 오로 계산해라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얘는 십의 오분의 이 제곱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오의 세제곱으로 계산해라 이거야.
그죠? 그럼 세제곱 하시면 팔분의 백이십오로 해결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네요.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요거 잘 기억하세요. 요거 묶어서 하는 거 혹시 어, 이해 안 되신다 하시는 분은 생각하세요. 생각. 열심히 생각하세요. 왜 그렇게 되는지. 왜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야 자기가 나중에 또 써먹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요식 되게 잘 나오죠? <laughs> 그죠? 이거 이 식만 벌써 세 번, 세 번 한 것 같은데, 요식 한 세 번, 네 번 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여기 규모 M은 규모 에너지 E. 자, 규모 오짜리 지진 에너지 이원. 자, 규모 삼짜리 지진 에너지 이투. 이투분의 이원 구하세요. 자, 그럼 합시다. 로그 이원은 이원, 이원, 그죠? 십일 점 팔 요것도 많이 쓰는 것 같네. 일 점 오 곱하기 오, 이게 세 번째인 것 같다. 요거 할 때. 자, 요거는 로그 이투, 요거는 어떻게 십일 점 팔 플러스 일 점 오 곱하기 삼 됐죠? 그럼 요 두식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나누기니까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로그, 자, 요 값을 우리가 K라고 씁시다. K는 어, 여기 빼지면 없어지고요. 요거는 일 점 오 곱하기 오 빼기 삼은 이, 그래서 삼이죠. 따라서 K는 십의 세제곱이니까 천. 그래서 정답은 천 이렇게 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이 유형은 여기까지입니다.